오는 시월 일일부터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육 개월간 미신고 역외소득에 대한 자진신고 기간이 운영됩니다. 국세청은 자진신고 기간 내에 세금을 신고하고 신고한 세금을 모두 납부하는 납세자에게는 가산세와 과태료, 명단 공개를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고 준비 중인 납세자가 신고 기간 중에 세무조사 통지를 받아 신고 기회가 상실되지 않도록 시월 한 달 동안 자진신고 의향서 제출 기간을 운영하고 이 기간 중에 자진신고 의향서를 제출하면 이후 세무조사 통지를 받더라도 신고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울러 납세자가 신고 대상 제외 여부를 알지 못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사전자격 심사 요청 제도를 운영하고 세금 납부 자금 마련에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분납 제도도 도입했습니다. 한편 사전자격 심사 요청서 제출 기한은 신고기간 종료일 이 개월 전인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며 신고한 세목별 귀속 연도별로 납부할 세액이 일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납부세액의 삼십 퍼센트를 신고기간 종료 후 삼 개월 뒤인 유월 삼십일까지 분할 납부할 수 있습니다.